Fruit Jumper 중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Fruit Jumper는 투디 플랫폼 횡 스크롤 게임이고 캐릭터가 과일을 수집해 체크포인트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개발 범위는 이와 같습니다. 게임 실행 흐름은 이와 같습니다. 게임 화면은 뒤에서 main scene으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입니다. 일, 이, 삼, 사 주차의 개발 목표를 모두 완수하였고 오 주차에서는 clear 시 다음 화면을 제작 중에 있어 구십 퍼센트로 책정하였습니다. 주별 commit 횟수입니다. 영 주차는 README commit이고 총 삼십구 회 commit을 하였습니다. 변경된 목표는 없습니다. Main scene에 등장하는 object입니다. 플레이어는 이동, 점프, 피격이 구현되어 있고 플랫폼, 과일, 장애물, 체크포인트와 충돌 상호작용을 합니다. 플레이어 내에서는 플레이어 이동, 플랫폼 충돌, 상태 기반 애니메이션 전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은 두 종류로 solid 타입, one-way 타입이 있습니다. 플레이어와 충돌하여 움직임을 제한하고 플레이어의 이동 발판 아래에서 통과 가능한 발판 역할을 합니다. 스파이크와 이동 장애물은 플레이어와 충돌 시 플레이어의 체력을 깎습니다. 체력이 깎이면 체력 허드가 갱신이 됩니다. 이동 장애물은 사인파 기반 이동 장애물이고 수직 수평 이동이 가능합니다. 과일은 플레이어와 충돌 시 과일 허드에 배치됩니다. 과일 허드에서는 수집된 과일을 시각, 시각화합니다. 체크포인트에서는 체크포인트와 플레이어가 충돌하면 collision checker에서 과일 허드에 수집된 과일의 개수에 따라 점수를 평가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